나 뒤에서 밀려가지고, 아, 뭐야 이거 왜 반대로 움직여? 뭐야 이거 왜 이래? 뭔데 이거 왜 이래? 마우스 방향이 반대야! 니들이 이렇게 한 거니? 잠깐만. 마우스 샹! 아, 잠깐만! 야, 이거 아니지 이거. 아, 야! 야, 잠깐만! 이거, 야! 제발, 제발 빨리 끝내주세요. 마우스가 반대라서. 야! 야, 이! 나! 트럭에 맞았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어, 이제. 봐봐. 바로 깬다. 내가 지금까지 일부러 못하는 척 한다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이런 것쯤은 내가 한 번에 깰 수 있지. 우후! 아, 뭐야, 뭐에 맞은 거야? 뭐에 맞은 거야? 뭐에 맞은 거야? 와! 와! 너무 높게 뛰었나? 우후! 봤냐? 어? 봤냐고? <laughs> 개 잘한다. 미쳤다. 자, 오케이. 어떤 맵인지 알았어. 야우! 이렇게 쉬프트로 스프린트를 했었어야 되는데. 가자. 아씨, 됐어. 야, 봐봐. 여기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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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요렇게 요렇게. 야, 이거 여기서 맨날 죽네. 잠깐만. 여기서 트럭 타고 다음 트럭 타고 다음 트럭 타고, 아, 다시 한 번 더 트럭 타고 트럭 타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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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맞으면 죽는 건가? 누가 쓴 거야 이거? 오케이. 탑승.
야, 이렇게 레이저. 아우! 레이저에 맞으면 역시 죽는 겁니다. 야! 야! 어떻게 타라고! 야, 어떻게 타라고 저거를! 됐어. 이런 거에 굴하지 않아. 예! 야, 차 사이 벌리는 거 봐. 오케이, 오, 살았다. 야, 갑자기 차를 치우는 게 어디니? 근데 투표하지 마, 투표하지 마, 투표하지 마! 깬다. 이번에 깬다, 이번에 깬다, 이번에 깬다, 이번에 깬다, 이번에 깬다, 이번에 깬다, 이번에 다음 맵 간다! 오, 오! 좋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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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야, 야. 저기 맞으면 그냥 죽는구나. 좋아, 알았어. 야! 뭔데? 뭔데? 어디로 가야 되는데? Airtime 뭐 몇 점 이상 기록하고 그런 건가? 아래 길이 있다고 어디에?
같이 가! 알았어, 알았어. 이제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야, 중력을 누가 없애줘가지고 덕분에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 <laughs> 샹! 야오! 아니! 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빠르게 점프 뛰어서 여기서 또 빠르게 점프 뛰어서 여기서 또 빠르게 점프 뛰어서 뒤로 돌아간다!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뭔데? <laughs> 개 잘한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컨트롤이 안 되잖아. 되게 말 함부로 하면 안 되겠구나. 그래, 개 잘한다. 봐라, 개 잘한다. 개 잘한다! 개 잘한다! 개 잘한다! 개 잘한다! 봤냐? 개 잘하지! 개 잘하지! 점프 샹. 저 까먹고 있었다. 안녕! 하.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점프! 점프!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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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서 트럭 다시 점프! Earthquake! Ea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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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수 earthquake! 아하 아하 그아 야 씨. 한국인의 얼이 담겨있는 earthquake! 아 아, 야, 얼쑤! 아유. 얼쑤, 절수, 얼쑤, 절수! 덩실덩실! 헤라 니어차! 한 번 더! 가자! 얼쑤! 안쇼! 아라차차차! 예. 예. 야, 이게. 아, 이게. 으아! 포기! 어디! 하라짜! 야, 씨야! 가자! 오케이, 얼쑤 끝났다. 에이. 자, 다시 한 번 더. 자, 호자. 돌아가는 트럭에 타고 점프! 점프! 그렇지! 야! <laughs> 아, 뭐라고? <laughs> 개 잘한다, 진짜. 진짜 개쩐다. 잘한다. 개 잘한다. 이럴 때 써야지, 영상 클립은. 그래, 좋아요. 뭔데? 내려가는 거니? 저 밑에 있는 거니? 뭐지? 뭐니? 이거 뭐니? 뭔지 모르겠는걸? 아, 밑에 있구나. 오케이, 좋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제 이해했어. 이해력 빠른 기미티가 바로 이해를 해불었어. 이제 더 이상 여기에 죽는 일은 없을 거야. 가자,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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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그렇지. 완벽해. 멋져. 저 아저씨! 오케이, 이해했어. 저쪽에서 저쪽에 올라타는 거지. 트럭에서 내려가지고 출발하는 트럭 뒤에 올라타고. 자, 이해는 했는데 손가락이 말을 안 들어. 자, 좋아요. 탑승. 허짜. 아저씨. 자, 좋아요. 저쪽에 있는 트럭 탑승하려면은, 아, 마우스! 마우스, 마우스, 마우스. 야, 이거 어떻게. 야, 마우스가 반대자. 자, 시작.
한 번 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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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야, 이건 진짜 할 수가 없어. 야, 이건 진짜 안 돼. 이건 마우스는 진짜 아니야. 마우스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마우스는 우리 건드리지 맙시다. 마우스가 무슨 죄가 있다고. 마우스를 왜 계속 건드리는 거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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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탑승. 아씨. 아, 야. 됐어. 이번에 깬다. 이번에 깬다. 이번에 깬다. 이번에 깬다. 이번에 깬다. 이번에 내려간다. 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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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깬다. 아저씨 탑승. 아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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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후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자. 이해했어. 기미티가 바로 이해를 해불었어. 이해를 이제 더 이상 여기에 죽는 일은 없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과거의 발언은 잊어버립시다. 예? 이해를 해버렸는데 문제는 손가락이 문제예요. 안돼, 아저씨 출발하지 마. 아저씨, 아저씨 왜 이렇게 빨리 출발해? 저 아저씨 미친 거 아니야? 야, 시간표라는 게 있는데 왜 이렇게 사람이 급해? 뭐든지 빨리빨리 이렇게 하려고 하는 저런 그거 안 되는 거예요. 탑승. 요렇게. 그렇지. Where am I? What the? 여기서 어디로 가라고?